사랑의열매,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사랑의 열매가 공식 명칭이 아니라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공식 명칭이에요. 사랑의 열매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브랜드인데 워낙 유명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의 열매라고 부르고 있죠. 사실 로고를 자세히 보면 사회복지공동모금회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회복지 글자 옆 공동모금, 이 공동모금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공동모금제도는 미국에서 시작되었어요. 영어로 커뮤니티 체스트라고 해요. 원래 커뮤니티 체스트는 하나의 열쇠로 열 수 없고 여러 개의 열쇠를 동시에 사용해야지만 열리는 특별한 상자를 뜻하죠. 커뮤니티 체스트는 1913년 미국에서 지역사회 공동기금을 운영하는 운동으로 시작되었고, 이는 이후 유나이티드 웨이로 발전했어요. 유나이티드 웨이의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초기 형태의 커뮤니티 체스트 개념이 지역사회 기부 운동으로 출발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현재는 The Community Chest of Hong Kong 같이 다양한 지역의 공동모금회들이 커뮤니티 체스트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커뮤니티 체스트를 우리말로는 공동모금이라고 부르고 있고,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그 지역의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기금을 의미하죠. 즉 사랑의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국민들의 성금을 모아서 대한민국 곳곳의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성금을 사용하는 기관이라는 뜻입니다. 사랑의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1998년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에 의해 설립된 민간기관이에요. 이전에는 지자체와 민간단체들이 반관반민 형태로 이웃돕기 성금을 모금했지만 1993년 감사원의 감사에서 일부 지자체의 무리한 모금과 부적절한 사용이 드러나면서 민간으로 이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고, 1997년 사회복지공동모금법이 국회에 제정됨에 따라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나 초기 법안에는 정부의 과도한 통제와 운영비 제한 등 여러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성금 사용처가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사업과 시설 운영비로 제한되면서 활용폭이 좁아지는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1999년 4월 사회복지공동모금법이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으로 전면 개정되면서 오늘날의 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사랑의 열매는 공동모금 제도를 통해 매년 3만여 곳의 사회복지기관뿐 아니라 복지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50만 명의 개인들에게도 국민들의 따뜻한 이웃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상 톡톡 튀는 정보 한 모금 스파클링 열매에서 전해드렸습니다.